안녕하십니까, 차트맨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가 아니라 녹화 방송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 금리가 또 인상한다는 발표 내용안이 있어서 이렇게 금리와 아파트 가격, 이런 주식 가격, 이런 측면에서 여러 면에서 한번 그 금리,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한번 봐볼 예정이고요. 그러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Fed 의장 제롬 파월 의장이 금리를 유지하겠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지금 연이어서 계속 제롬 파월 의장이 계속 오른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올리고 금리를 유지를 하겠다라는 말을 하였는데, 이제 지금 코로나 시기 때 저금리로 이제 돈을 많이, 달러를 많이 풀고 이제 인플레이션이 오면서 이렇게 계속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를 한번 봐보면요. 지금 Fed 금리 같은 경우에는 4월 달까지만 해도, 2021년 4월 달까지만 해도 0.25%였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코로나가 다시 심각해지고 있는 그 와중에도 그냥 FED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계속 금리를 3월부터 빅 스텝 처음에 한번 했다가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을 두 번 연속으로 올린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 Fed 말이 따르면은 그 다음에도 빅 스텝이나 자이언트 스텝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은행 금리를 좀 보면요. 한국은행 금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조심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4월에서 5월로 넘어갈 때도 0.25%를 올렸고, 그 다음으로 넘어갈 때는 조금 더 올린다 해서 0.5% 빅 스텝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8월 달로 넘어갈 때도 0.25%를 올렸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른 때는 Fed 금리보다 한국은행이 먼저 항상 더 빨리 올리는 추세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FED가 올린다고 하면은 한국은행도 조심스럽게 따라 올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지금은 조금 조심스럽게 계속 올린다는, 네, 전 2021년 때와 다르게 2022년에는 조심조심 올린다는 게 보여지고 있고, 지금 Fed 같은 경우에는 과격하게 그냥 인플레이션을 그냥 때려잡자 라는 식으로 계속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도 빅 스텝이나 자이언트 스텝이 이번 9월에도 발표가 될 것 같고요.
지금 나스닥이나 코스피, 우리 한국 시장이나 미국 시장을 한번 봐보면은 주가가 빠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도 느끼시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Fed 9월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지금 FED가 9월 달에 이제 발표를 하는데 금리 인상안을 발표를 할 건데 자이언트 스텝이냐 빅 스텝이냐 아니면 그대로 가느냐 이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근데 이제 그대로 가는 거는 가능성이 거의 없고 자이언트 스텝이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많은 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에는 0.75%를 올리는 거고 빅 스텝은 0.5%를 올리는 걸 빅 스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이언트 스텝이라 해서 0.75%를 기준금리를 올린다는 얘기인데 지금 아까 뒤에서 보신 것처럼 2.5%에서 이제 0.75%를 올리면 3.25%까지 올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에 비해서 3%가량 더 올린다는 거고 지금 우리나라도 자이언트 스텝까지는 아니지만 따라가는 추세에 의해서 빅 스텝까지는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나스닥 지수나 코스피 지수도 연이어 빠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환율이 IMF, 경제금융위기 이후 첫 1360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제가 이렇게 캡처를 한 건데 이제 원달러 환율이 이제 1363원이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기사는 이제 금요일날 올라온 건데 오늘 찍은 걸로 봤을 때는 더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율이 오르면은 떨어지는 건 주식이죠. 주식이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달러가 오르면서 외인이 나가기 때문인데요. 지금 삼성전자, 우리나라 대표주 삼성전자 주식을 한번 봐보면은 외인 같은 경우 금요일날 390만 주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마찬가지로 160만 주를 팔았고요. 그래서 외인과 기관이 팔면은 항상 개인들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의 물량들은 개인들이 받았을 거다 이렇게 추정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외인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더 팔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으로 인해서 외인들이 이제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주식이 이렇게 오른다라고 판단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좀 주가가 침체되거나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주식에도 문제가 있겠지만 이 금리가 계속 오르면서 아파트 상승률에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땅 금리 인상에 서울 아파트값이 3년 7개월 만에 최대 하락폭이 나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제 미분양 주택수가 전국에 27,915가 있습니다. 네, 6월 기준으로. 그래서 일단 6월 기준까지 봤을 때 가장 높은 미분양이 가장 많이 나온 지역이 어디냐라고 봤는데, 대구, 경북, 경기, 전남 순으로 많았고, 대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았습니다. 거의 7,000세대가 나올 정도로 미분양이 가장 높았던 지역이고, 이로 인해서 지금 뉴스에도 다루듯이 주택시장이 침체되면서 대구, 경북 미분양 주택수가 급증을 했다라고 지금 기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구가 가장 미분양 수가 가장 심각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갑자기 이 미분양 수가 급증할 때는 2021년 11월 달부터 급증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11월 당시에는 이제 문재인 정권 당시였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정권 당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미분양 주택수가 이미 전 정권부터 오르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게 주택 하락은 예견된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가 오름으로 인해서 지금 주택가격 하락에 더 불을 지피고 있는 상황인 것 같네요. 이제 보통 다들 이렇게 주택담보대출을 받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제 주택을 살 때 주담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주담대 금리를 한번 봐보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30년 고정 주담대가 이제 5.78%를 도달을 했고요. 지금 우리나라 주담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라색 도표로 표시가 돼 있는데 4.05%가 돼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좀 보니까 이게 평균치고 가장 높은 곳은 5. 몇 퍼센트까지도 있는 은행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정금리가 다시 7%가 넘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번에 만약에 자이언트 스텝을 밟는다 하면은 이 주담대 금리도 머지않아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010년 이후 가계대출 잔액을 한번 보면요. 2010년 1분기 때 740조 원이었던 그 대출 규모가 지금은 1744조 원까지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증가를 했고 거의 2배가 넘도록 증가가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 조금 이상한 점이 가계대출의 변동금리 비중이 올라갔다는 점인데요. 2019년 6월에 50%였던 변동금리 비중이 지금은 80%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이유 중 하나가 이제 고정금리는 지금 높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는 더 변동금리를 하니까 나중에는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넣으셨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변동금리 비중이 갑자기 이렇게 높아진 점도 있고요. 앞으로도 근데 기준금리는 이제 3%를 유지하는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출이 있다, 대출을 하신다는 분께서는 지금 시즌은 조금 피하시는 게 상책이지 않을까라는 점이고요. 일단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금 상황에선 좀 버티는 게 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 같은 경우 보통 지금 지방부터 차례대로 떨어지고 있는데 서울은 많이 안 떨어질 거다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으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17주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권 주요 아파트가 7억이 떨어졌고요. 그래서 확실히 서울부터 지방까지 주택에 거품이 많이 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거품들이 빠지고 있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이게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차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